홍준표 대구시장은 이십팔 일 대구 두류공원 이이팔 민주운동 기념탑에서 참배를 했습니다.
법률 질서는 금년 말까지, 금년 말까지고 정부 쪽이니까 금년 말까지 하고 실수 개수조와 그 폐지를 해요. 아, 그 폐지를
폐지만 하고 시행령입니까?
그렇죠. 그러니까 그, 그 기준 인건비 내에서는 뭐 할 수 있어요.
총회 인건비 하에는
그렇지. 기준 인건비 내에서. 그렇죠.
개종의
다 함께 참배해 드리겠습니다. 순국선열과 호국영령 및 민주운동 희생영 일동 묵념. 바로 이상으로 참배를 마치겠습니다. 국기에 대하여 경례.
대구가 여기서 비행도 사이분이지. 그러니까 거기에 기념비가 하나 돼요.
에이아이씨 이십사 기 동기입니다. 서울대 정보, 정보통신방송.